안녕하세요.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센터장 오규준입니다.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가 진행한 칠월 활동을 보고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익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판타스틱하게 어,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고, 재미가 없을 순 있지만 어, 마음 따뜻하고 행복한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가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시각장애인 음향신호기 조사를 총 다섯 건을 하였고요. 이 중 두 건이 미설치, 두 건이 고장, 한 건이 이용하기 힘들게 이제 장애물을 놓는 등의 문제점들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가 안전신문고에 정식으로 민원을 넣었고, 이 문제점들은 전부 해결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자, 두 번째 활동입니다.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가 늘 중요하게 여기는 사업 중 하나인데요. 상담과 대화 사업입니다. 상담과 대화 사업은 총 세 건을 진행하였고요. 두 건 중 두 명은 발달장애인을 진행하였고, 한 건은 시각장애인이면서 노인 육십오 세 이상인 장애인분을 상담하였습니다. 세 번째 활동입니다. 서로서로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가 초복을 맞이해서 총 열 명의 장애인분들을 이제 초청을 해서 치킨 파티를 하였습니다. 어, 치킨 파, 치킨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죠? 저도 많이 좋아합니다. 이때 사용된, 아, 이때 먹은 치킨은 어, 천호삼동 이제 굽네치킨점에서, 아, 굽네치킨 천호삼동점에서 어, 아주 많이 할인을 해 주셔가지고 총 열 마리를 준비를 할 수 있었고요. 이 열 마리를 각 이제 장애인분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서 정보, 다양한 이제 정책이나 다양한 정보들을 나누었고, 어, 정, 정보 제공만 나눈 게 아니라 서로서로 소통의 장을 마련할 수 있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 활동입니다. 유튜브로 배우는 일 대일 간단 요리교실을 진행을 했고요. 여기서 계란 토스트, 간단 계란 토스트를 만들어 보았고 총 세 건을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유튜브로 배우는 일 대일 간단 요리교실이라고 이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딱 장애인을 앞에다 두고 휴대폰 딱 틀어주면서 유튜브 딱 틀어주고, 자 이제 한번 배워볼까요? 하면서 짱짱짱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유튜브 보여주면서 해! 이렇게 안 하고요. 오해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어, 어, 요리, 유튜브로 요리를 하나를 고르고요. 그리고 그거를 저나 아니면 직원분들, 회원분들이 직접 다 같이 해보고 완벽하게 만들 수 있게 된 다음에 그거를 장애인분과 함께 일 대일로 직접 가르쳐 드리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유튜브로 배우는 일 대일 간단 요리 교실, 간단 계란 토스트를 만들어 보면서 음, 한 분은 초등학교 이제 발달장애인 분이었고요. 다른 한 분은 이제 육십오 세 이상 어, 시각장애인 분이었고, 다른 한 분은 이제 청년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다 각자 많이 필요한 분들께 이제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활동입니다. 고물가 집중 강화 식료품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고요. 그래서 어떤 식료품을 나눔을 하였나, 어, 계란 나눔을 진행하였습니다. 계란 나눔을 총 네 분께 지원하였고요. 어, 한 분은 이제 최중증 뇌병변 장애인에게 지원하였고요. 다른 한 분은 이제 초등학교 이제 발달장애인 분께 지원하였고, 다른 한 분은 이제 육십오 세 이상 시각장애인 분에게 지원하였고, 다른 한 분은 이제 청년 시각장애인 분을 지원해서 총 네 분께 지원을 하였습니다. 이게 너무 좋아라 해 주셔서 참으로 뿌듯한데 더 많이, 더 많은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활동입니다. 청년 시각장애인 다양한 경험 지원 사업인데요. 어, 저도 시각장애인이다 보니까 다양한 경험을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너무 잘 알아요. 뭐, 이유 중 하나가 어, 음, 대학교를 다니거나 고등학교를, 실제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다닐 때 알바를 하고 싶어도 내가 뭘 잘하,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판단이 안 서는 거죠. 왜냐? 안 시켜주니까. 서빙조차도 안 된다. 뭔가 만드는 것도 안 된다. 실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취업이 많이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가능, 불가능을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게 그러다 보니 간단한 경험이든 좀 복잡한 경험이든 다양한 경험이 있다면 시각장애인 청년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자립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이 사업을 준비했고요. 총 여섯 명을, 어, 대상, 총 여섯 명이 이제 함께 하게 되었고, 이번에 일 회를, 칠월 달에는 일 회를 진행을 하였고, 총 다섯 명이, 어, 참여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활동을 하는, 하기 위한 이제 회의를 진행했고요. 서로 간에 소통을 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사업이니 잘 됐으면 좋겠네요. 뭐, 뭐, 첫 사업인 것들이 많지만요.